탕부 하나님. 탕부 하나님은 팀 켈러의 저서로 성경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형의 성격에 초점을 맞춰 재구성한 것입니다. 켈러는 이 비유가 제멋대로인 작은 아들에 관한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독선적인 큰아들과 사랑 많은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 주제 중 하나는 은혜의 개념입니다. 켈러는 비유에 나오는 두 아들 모두 은혜와 용서가 필요하며 아버지의 사랑이 이 은혜의 증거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또한 은혜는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이라는 생각을 강조합니다. 탕부 하나님의 또 다른 중요한 주제는 복음이 구원과 변화의 메시지라는 개념입니다. 켈러는 복음이 죄와 심판에서 구원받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변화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이러한 변화를 경험하는 데 있어 회개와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켈러는 책을 통해 교회의 독선과 율법주의 문제를 다룹니다. 그는 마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도덕적 행동과 외모를 너무 강조하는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복음이 부서지고 길을 잃은 사람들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종교적이고 독선적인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전반적으로 탕부 하나님은 독자들이 탕자의 비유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고하도록 도전하는 생각을 자극하는 책입니다. 은혜, 변화, 독선의 위험에 대한 켈러의 강조는 이 책을 복음에 대한 믿음과 이해를 심화시키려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귀중한 읽을 거리가 됩니다. 나는 탕자입니까? 탕자의 형입니까?